선배님이 먼저 한 말씀 드릴게요. 연말이 되면 누구나 한 번쯤은 운 이야기를 합니다. 띠가 어떻다, 사주가 어떻다, 내년에는 재물운이 좋다더라, 문서운이 막힌다더라. 대부분은 연말을 어떤 태도로 넘기느냐, 그게 새해 운의 방향을 정해줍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여러 가지 운들이 실제 삶에서는 어떻게 관리되고 어떻게 하면 망치지 않고 조금이라도 높일 수 있는지 선배 입장에서 분명히 말씀드리려 합니다. 먼저 꼭 하나 짚고 가야 할 게 있습니다. 운이 좋아지는 행동은 대부분 조용하고 단순합니다. 반대로 운을 망치는 행동은 항상 비슷합니다. 조급해지는 것, 비교하는 것, 말이 많아지는 것, 그리고 스스로를 과신하는 것. 연말에 특히 이 네 가지가 동시에 나오기 쉬운데 이때 운이 가장 많이 셉니다. 그래서 저는 늘 연말을 무언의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말을 줄이고 판단을 늦추고 행동을 정리하는 시기 말이죠. 돈 이야기를 먼저 해볼게요. 재물운이라고 하면 다들 얼마를 벌 수 있느냐를 떠올리는데 중년이 되면 그 기준이 바뀝니다. 이 나이의 재물운은 버는 운보다 지키는 태도에서 갈립니다. 연말에 재물운이 무너지는 사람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갑자기 큰 결정을 하거나 마지막 기회라는 말에 흔들리거나 남이 잘 됐다는 이야기에 마음이 급해집니다. 이건 운이 나빠서가 아니라 운을 스스로 흘려보내는 행동입니다. 연말에 해야 할 건 뭔가를 더하는 게 아니라 하나를 줄이는 겁니다. 지출 하나, 약속 하나, 욕심 하나. 이걸 줄이는 순간 재물운은 다시 숨을 쉽니다. 그리고 돈 이야기는 연말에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모임에 나가면 자연스럽게 누가 얼마 벌었다, 뭐에 투자했다, 내년엔 뭐가 뜬다 이런 말이 나오죠. 이럴수록 말을 아껴야 합니다. 돈은 말이 많아질수록 운이 얇아집니다. 조용히 관리되는 돈이 오래가고 소문나는 돈은 금방 사라집니다. 제가 늘 지키는 습관이 하나 있는데 연말에 지갑을 한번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안 쓰는 카드 빼고 현금 정리하고 통장도 목적별로 다시 정리합니다. 이게 미신 같아 보여도 사실은 생활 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돈을 대하는 태도가 정리되면 재물운은 자연스레 그 뒤를 따라옵니다. 사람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솔직히 말해서 중년 이후 인생에서 가장 무서운 건 액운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사주보다 무서운 게 사람이고 액땜보다 빠른 게 인간관계입니다. 관계운이 무너질 때를 보면 꼭 이런 신호가 있습니다.
만나고 나면 유난히 피곤한 사람, 대화가 끝나면 비교하게 되는 사람, 늘 부정적인 이야기만 하는 사람. 이런 관계를 연말까지 억지로 끌고 가면 새해 운이 무겁게 시작됩니다. 관계운은 늘리는 게 아니라 걸러내는 겁니다. 저는 사람을 만날 때 이 기준 하나만 봅니다. 이 사람을 만나고 나서 내가 조용해지는지 아니면 시끄러워지는지. 마음이 정리되면 좋은 인연이고 생각이 복잡해지면 잠시 거리를 두는 게 맞습니다. 연말이라고 모든 모임에 다 나갈 필요 없습니다. 연락이 줄어든 인연을 억지로 붙잡지 않아도 됩니다. 대신 정말 고마웠던 사람 한 명에게 진심 어린 인사를 건네보세요. 관계운은 숫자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깊어지는 쪽으로 가야 복이 됩니다. 문서운 이야기도 안 할 수가 없죠. 계약, 서류, 약속, 보증, 이런 것들은 중년에게 특히 큰 영향을 줍니다. 문서운이 나쁠 때 공통적인 말이 있습니다. 빨리 결정해야 한다. 다들 이렇게 한다. 그냥 형식적인 거다. 이 말이 나오는 순간 문서운은 이미 경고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연말에는 웬만하면 계약을 미루는 게 좋습니다. 급하게 맺은 약속치고 나중에 웃는 경우 정말 드뭅니다. 특히 아는 사람임을 이유로 서류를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지인이 소개한 계약일수록 더 천천히 봐야 합니다. 사람 믿다가 문서로 손해보는 경우 선배인 저는 너무 많이 봤습니다. 서류는 꼭 하루 자고 다시 보세요. 이거 하나만 지켜도 문서운 사고의 절반은 막을 수 있습니다. 운이란 결국 실수를 줄이는 힘입니다. 이제 몸 이야기입니다. 사실 중년 이후의 운은 거의 체력 싸움입니다. 운이 와도 몸이 못 받쳐주면 잡지 못합니다. 기회가 와도 피곤하면 흘려보냅니다. 그래서 건강운은 다른 모든 운의 기반입니다. 연말이라고 술자리가 잦아지고 수면 패턴이 깨지고 몸에서 보내는 신호를 나중에로 미루는 순간 운은 몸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선배인 제가 연말에 꼭 지키는 게 하나 있습니다. 잠만큼은 흐트러뜨리지 않는 것. 늦어도 열한 시 전에는 누워보려고 합니다. 이게 거창한 건강 비법은 아니지만 기운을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몸이 안정되면 마음이 정리되고 마음이 정리되면 판단이 정확해집니다. 그게 곧 운입니다. 이쯤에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점이 있습니다. 띠별 운세나 사주는 참고용으로만 보세요. 그저 경고등 정도로만. 잘 풀린다고 해서 무리하면 운을 스스로 깎아먹는 거고 안 좋다고 해서 움츠러들 필요도 없습니다. 띠는 핑계가 아니라 브레이크여야 합니다. 제가 연말마다 스스로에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운을 바꾸려고 하지 말자. 대신 망치지 말자. 중년에게 최고의 새해 운은 큰 변화도 아니고 대단한 결심도 아닙니다. 작은 실수 안 하는 것, 조급해지지 않는 것, 말 줄이고 몸 지키는 것. 이걸 지키면 운은 자연스럽게 제자리를 찾습니다. 을사년 한 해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새해에는 더 잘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까지 잘 버텨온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충분합니다. 운은 늘 조용한 사람 옆에 오래 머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연말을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선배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필요하실 때마다 선배님 말씀 채널이 당신의 곁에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